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사소한 문제는 모두 비밀로 간주해야 한다. 친한 사람일지라도 직접 보지 않은 이상 알지 못하게 해야 한다. 아무리 하찮고 무해한 일이라도 남이 알게 되면 언젠가 뜻하지 않게 불리한 상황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은 세상에서 가장 냉철한 현실주의자이자 철학자였던 쇼펜하우어가 남긴 가르침입니다. 오늘 은빛 여행의 이야기는 바로 이 조금은 불편하고도 놀라운 진실에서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왜 우리의 마음은 더 편안해지지 않고 오히려 인간관계 때문에 더 시끄럽고 괴로워지는 걸까요? 평생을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서운함과 상처뿐이라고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의 평온한 노후를 위해 죽을 때까지 악착같이 숨겨야 할 사생활 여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결코 사람을 미워하고 세상을 등지라는 차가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타인의 시기와 질투, 간섭과 비난으로부터 나의 마지막 남은 평온을 지켜내고 가장 품격 있는 노후를 완성하기 위한 쇼펜하우어의 가장 위대한 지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그동안 말 못했던 힘든 속사정을 털어놓습니다. 자식이 사업에 실패해서 마음고생이 심하다는 이야기, 배우자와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아 외롭다는 이야기. 그 순간에는 친구가 내 손을 꼭 잡아주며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것 같아 마음의 위안을 얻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다른 모임에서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눈빛이 어딘가 달라졌음을 느끼게 됩니다. 나의 가장 깊고 아픈 상처가 그들에게는 이미 흥미로운 이야기거리가 되어 동네방네 퍼져나간 것입니다. 나의 불행이 그들의 대화 속에서 값싼 동정의 안주가 되어버린 그 순간, 우리는 깊은 배신감과 함께 인간에 대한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런 인간의 본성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내면에는 이기심과 질투라는 어두운 본성이 늘 도사리고 있기에 나의 행복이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마치 굶주린 맹수 앞에 먹이를 던져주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오늘 이 여섯 가지 비밀을 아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당신만의 단단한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지혜로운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첫째, 당신의 진짜 재산을 감추십시오. 쇼펜하우어의 지혜에 따르면 우리가 가장 먼저 숨겨야 할 사생활은 바로 나의 진짜 재산입니다. 이는 단순히 도둑을 막기 위한 물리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가장 추악한 도둑, 바로 시기와 질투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한 철학적인 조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산은 바닷물과 같다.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마르다. 이는 재산에 대한 인간의 욕망이 끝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는 평생 이룬 것에 대해 자식이나 친구들에게 어느 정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무심코 말하곤 합니다. 이번에 주식이 좀 올라서 돈을 좀 벌었네. 자식들한테 집 한 채씩은 해줄 만큼은 모아뒀지. 이런 말들은 나의 성공을 보여주는 자랑일 수 있지만 듣는 사람의 귀에는 고통스러운 소음이 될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자신이 가진 것을 즐기기보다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는 데서 더 큰 불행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내가 무심코 던진 자랑 한마디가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지만 나만큼의 부를 이루지 못한 친구에게는 깊은 열등감과 질투심을 불러일으키는 칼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사십 년 지기 친구는 더 이상 내 친구가 아니라 나의 행복을 시기하는 잠재적인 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나를 험담하거나 나의 불행을 은근히 바라게 될지도 모릅니다. 또한 내 재산이 알려지는 순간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벌떼처럼 몰려듭니다. 잊고 지냈던 먼 친척이 찾아와 돈을 빌려달라 하고 친구들은 좋은 투자처가 있다며 나를 유혹합니다. 그들의 친절 뒤에는 나의 돈을 향한 탐욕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거절하지 못해 끙끙 앓다가 결국 돈도 잃고 사람도 잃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단호합니다. 당신의 재산에 대해 심지어 가장 가까운 자식에게조차 전부를 드러내지 마십시오. 그것은 불신이 아니라 불필요한 갈등을 막고 모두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부를 과시하지 않고 오히려 검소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자신을 지킵니다. 그 침묵이야말로 나의 재산과 관계를 모두 지키는 가장 튼튼한 금고입니다. 둘째, 당신의 약점과 과거의 상처를 감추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가 감춰야 할 것은 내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약점과 아직 아물지 않은 과거의 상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힘들고 외로울 때 가까운 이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 합니다. 나를 괴롭히는 약점과 고통을 누군가가 이해해 주길 바라며 때로는 그것이 진정한 친밀감의 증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본능적 욕망이야말로 우리를 가장 큰 위험에 빠뜨린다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친절함보다는 무관심함이 더 많은 친구를 만든다. 이 말은 다른 사람의 일에 감정적으로 깊이 개입하지 말라는 뜻이면서 동시에 자신의 사적인 고통과 감정을 타인에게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는 늘 이해와 공감으로만 유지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경쟁, 시기, 무관심, 그리고 냉혹한 현실이 함께 얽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맹수들이 우글거리는 숲에 비유했습니다. 숲속에서 피 흘리는 동물은 반드시 더 많은 맹수들을 불러들이는 법입니다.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눈물로 고백한 약점과 과거의 상처는 처음에는 동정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상대방이 나를 제압하고 이용하는 데 쓰일 가장 날카로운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친구에게 이렇게 털어놓았다고 합시다. 나는 거절을 잘 못해서 늘 손해를 본다. 그 순간에는 친구가 위로하며 공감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그 고백은 이 사람은 거절을 못한다라는 낙인이 되어 돌아옵니다. 그 친구는 내 약점을 이용해 자신에게 유리한 부탁을 끊임없이 해올 것입니다. 거절하지 못한다는 성격을 알기에 나를 죄책감으로 몰아붙이며 자기 이익을 챙기는 것이죠. 또 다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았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때는 속 시원했을지 몰라도 언젠가 그 이야기는 왜곡되어 퍼지고 내 평판을 깎아내리는 흉기로 돌아옵니다. 겉으로는 점잖은 줄 알았는데 집에서는 그렇게 무섭게 군다더라. 그 집은 생각보다 문제가 많다더라. 이런 뒷말이 퍼지는 순간 나는 한순간에 신뢰를 잃습니다. 선의로 건넨 내 고백이 악의를 가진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그것은 무서운 흉기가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험은 더 커집니다. 젊을 때는 약점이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노년의 약점은 곧바로 무시와 소외의 이유가 됩니다. 저분은 이제 판단력이 떨어진다. 쉽게 속는다. 건강도 안 좋다더라. 이런 말이 돌면 나는 존중받는 어른이 아니라 보호와 감시가 필요한 약한 존재로 전락합니다. 결국 가족 안에서도 발언권을 잃고 재산과 결정권마저 빼앗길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누구보다 냉정하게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타인의 불행에는 무관심하고 오히려 은근히 즐거워한다. 그렇기에 나의 상처를 드러내는 순간 그것은 결코 온전히 치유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낮추고 불리한 위치에 세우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약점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침묵을 통해 스스로를 지키고 묵묵히 자기 힘으로 상처를 치유합니다. 남의 동정은 순간이지만 그 대가로 남는 꼬리표는 평생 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상처는 일기장에만 기록하고 나의 눈물은 내 방 안에서만 흘리십시오. 타인의 공감을 구걸하지 마십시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눈물로 고백한 이야기가 가족 모임에서 농담처럼 오르내리는 모습을, 또는 그 약점을 아는 사람이 화가 났을 때 당신을 찌르는 무기로 삼는 상황을. 그 모욕과 분노는 결국 스스로 만든 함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니 나이 들수록 더욱 단단해지십시오. 약점과 상처를 드러내지 않는 사람만이 존중을 지킬 수 있습니다. 침묵 속의 강인함, 그것이야말로 노년의 품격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 좋은 뜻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았다가 그 약점이 되돌아와 상처가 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쓰라린 기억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깨달음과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당신의 앞으로의 계획을 감추십시오. 세 번째로 우리가 감춰야 할 것은 바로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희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나의 미래 계획, 새로운 도전, 간절한 바람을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는 내가 이런 걸 해보려고 해하고 털어놓으며 응원과 지지를 받고 싶어 합니다. 나의 생각이 얼마나 훌륭한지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욕망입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이것이야말로 어리석은 자들이 가장 흔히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말하지 마라. 모든 사람에게는 시기심이 있기 때문이다. 겉으로는 응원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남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내가 내 계획을 자랑스럽게 떠벌리는 순간 그 말은 공중에 흩어지는 소리가 아니라 타인의 마음속에서 시기와 질투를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그들은 나를 칭찬하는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저 사람 과연 잘 될까? 하며 실패를 은근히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말과 태도로 드러나 나의 의지를 흔들게 됩니다. 그 나이에 무슨 새로운 일을 하겠다고? 괜히 고생만 하지 말고 그냥 편히 쉬어. 요즘 세상에 그게 통하겠어? 겉으로는 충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 열정을 꺾는 말들입니다. 걱정이라는 이름을 빌린 부정적 시선은 결국 내 마음속 불씨를 꺼뜨리고 나는 아직 시작도 하기 전에 스스로 위축됩니다.
쇼펜하우어가 인간의 본성을 냉정하게 분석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타인의 성공을 축하하기보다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남이 얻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나의 계획은 내 안에서만 지켜야 하는 비밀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나의 계획을 떠벌리는 순간 스스로 말의 감옥에 갇히게 된다는 점입니다. 내가 이미 주변 사람들에게 이번에 꼭 책을 쓰겠다, 내년까지 가게를 열겠다라고 말해버리면 그 순간부터 나는 그 계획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는 엄청난 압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계획은 나를 위한 즐거운 도전이 아니라 타인의 눈치를 보며 완수해야 하는 의무로 바뀝니다. 만약 실패라도 하면 남들의 비웃음과 동정을 감내해야 합니다. 꺼봐, 내가 뭘 했어. 괜히 힘 빼더니 결국 안 됐잖아. 이런 말을 들을까 두려워 스스로를 더 올가매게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명확합니다. 계획은 결과로 말하라. 어떤 일을 결심했다면 그것이 완전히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절대 입 밖으로 내지 마십시오. 마치 암탉이 알을 품듯 조용히, 은밀하게, 그리고 묵묵히 실행하십시오. 알이 부화하는 동안 암탉은 떠벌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새끼가 태어나면 세상은 자연스럽게 그 생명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은 긴 말이 아니라 완성된 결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계획을 조용히 감췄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위대한 작가들은 작품을 세상에 내놓기 전까지 원고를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았고, 발명가들은 특허를 등록하기 전까지 자신이 무엇을 연구하는지 함구했습니다. 반대로 허영심에 차서 자신의 비전을 떠벌린 사람들은 결과를 보여주기도 전에 지쳐 쓰러지거나 남들의 비난 속에 무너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교훈은 더 깊게 와닿습니다. 노년의 계획은 젊을 때와 달리 시작보다 마무리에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이 드러나면 주변은 불필요한 간섭과 비난으로 가득 찹니다. 그러니 당신의 새로운 취미, 작은 사업, 여행 계획, 재산 운용까지도 쉽게 드러내지 마십시오. 계획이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의 평가와 시선에 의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침묵 속에서 씨앗을 키워라. 말은 꽃이 아니고 오히려 잡초일 뿐이다. 그는 침묵이야말로 지혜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했습니다. 나의 계획을 감춘다는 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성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여러분, 어떤 계획이든 완성되기 전까지는 남몰래 키우십시오. 결과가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 말보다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때는 누구도 시기하거나 방해하지 못하고 오직 감탄과 존경만이 따라올 것입니다.
넷째, 당신의 가족 문제를 감추십시오. 네 번째로 반드시 감춰야 할 것은 바로 가족의 문제와 불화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힘들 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자식놈이 속을 썩여서 죽겠어. 우리 며느리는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니? 남편과는 이제 말도 섞기 싫다. 이런 하소연은 순간적인 위로를 주는 듯 보입니다. 친구나 이웃은 고개를 끄덕이며 내 말을 들어주고 나는 잠시 홀가분해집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관점에서 이것은 나의 치명적인 약점을 남의 손에 넘겨주는 어리석음입니다. 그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행복보다 타인의 불행을 바라보며 더 큰 위안을 얻는다. 즉, 내가 털어놓은 가족의 문제는 상대에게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은근한 즐거움과 가십거리가 됩니다. 듣는 이는 겉으로는 나를 위로하는 척하지만 돌아서서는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글쎄, 민수님네 아들이 그렇게 속을 썩인다더라. 그 집은 겉으론 멀쩡한데 속사정은 엉망이라더라. 결국 내 고민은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우리 가족의 평판만 떨어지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내가 한 말은 반드시 당사자의 귀에 들어갑니다. 내가 며느리에 대한 불만을 친구에게 털어놓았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몇 다리를 건너 며느리의 귀에 들어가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 순간 관계는 되돌릴 수 없는 파국을 맞게 됩니다. 가족 문제를 밖으로 떠벌리는 행위는 단순한 하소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의 명예와 신뢰를 내 손으로 깎아내리는 행위입니다. 집안의 불화는 외부 세계에서 즐기기 좋은 구경거리가 되고 나는 모르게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이야깃감이 됩니다. 결국 나의 말실수 하나가 우리 가족 전체를 웃음거리로 만들고 나 자신도 불신의 대상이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집에서 일어나는 일을 집 밖으로 가지고 나가지 않는다. 집안에서 일어난 갈등은 어떻게든 집안에서 끝내야 합니다. 그것이 해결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외부로 흘러나가서는 안 됩니다. 친구에게 하소연할 시간에 차라리 당사자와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혹은 그 대화조차 어렵다면 차라리 침묵하십시오. 내 입을 닫는 것만으로도 가족의 명예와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의 허물은 내가 덮어주어야 할 비밀이지 남에게 자랑처럼 떠벌릴 이야깃거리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내 불행을 깊이 공감하기보다는 그것을 안주 삼아 즐기려 합니다. 순간의 위안 때문에 가족의 신뢰를 잃는다면 그 대가는 평생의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이 들수록 집안 문제는 더욱 조용히, 더욱 단단히 감추어야 합니다. 침묵 속에서 품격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노년의 태도입니다. 가족의 갈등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그 침묵이 곧 내 인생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다섯째, 타인에 대한 험담을 감추십시오. 다섯 번째로 우리가 감춰야 할 것은 바로 타인에 대한 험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임에서 시간을 보내는 방식은 점점 단순해집니다. 새로운 주제보다 익숙한 이야기가 오가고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의 흠을 잡아 이야기하는 것이 흔한 풍경이 됩니다. 특히 오랜 세월을 함께한 지인들끼리는 남의 불행을 안주 삼아 웃음을 나누거나 누군가의 실패담을 이야기하며 은근한 위안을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험담이야말로 인간이 스스로의 품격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떨어뜨리는 행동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화살과 같아서 한번 떠나면 되돌릴 수 없다. 우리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 험담은 되돌릴 수 없을 뿐 아니라 생각보다 훨씬 멀리 날아가 우리에게 상처로 돌아옵니다. 험담은 크게 세 가지 독을 품고 있습니다. 첫째, 나의 이미지를 해칩니다. 내가 남의 이야기를 비난하며 입을 열 때 듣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맞장구를 치고 함께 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저렇게 다른 사람 얘기를 함부로 한다면 언젠가 내 이야기도 하고 다니겠지. 험담은 타인을 깎아내리는 동시에 스스로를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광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험담을 즐기는 순간 나는 무겁고 깊은 인격을 가진 어른이 아니라 가벼운 입과 얕은 품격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둘째, 쓸데없는 적을 만듭니다. 세상은 좁고 말은 사람을 타고 끝없이 흘러갑니다. 그 순간 나와 별 관계 없던 사람은 단숨에 나의 적으로 바뀝니다. 굳이 만들지 않아도 될 원수를 나의 입으로 직접 만드는 꼴입니다. 나이가 들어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조차 어려운 시기에 쓸데없이 적을 늘린다는 것은 어리석음 그 자체입니다. 셋째, 내 정신을 좀먹습니다. 험담을 입에 담는 순간 나의 시선은 타인의 단점과 세상의 부정적인 면에 고정됩니다. 험담을 즐기는 사람은 점점 더 냉소적이고 비판적인 태도에 익숙해집니다. 결국 그의 내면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설 자리가 사라지고 남의 불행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어두운 마음만 남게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타인의 불행을 보며 위로받는다고 말했지만 그것에 빠져 사는 순간 내 삶은 남의 그림자로만 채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존경하는 어른은 어떤 모습입니까? 늘 남을 흉보며 모임의 분위기를 흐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입을 다물고 있을 땐 무겁지만 가끔 내뱉는 한마디가 모두의 귀를 기울이게 하는 사람입니까? 존경받는 어른일수록 침묵을 잘 지키고 남의 험담보다 남의 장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명확합니다. 타인에 대해 말하고 싶을 때는 그의 장점에 대해서만 말하라. 만약 할 수 있는 좋은 말이 없다면 차라리 침묵하라. 험담을 감추고 침묵을 지킬 때 오히려 당신의 말은 더 큰 무게를 얻게 되고 당신의 인격은 더 깊은 신뢰를 얻게 됩니다. 험담을 멀리하는 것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무겁게, 마음은 가볍게 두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노년의 지혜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남을 흉보는 대신 침묵을 선택하십시오. 그 침묵이야말로 당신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갑옷이 될 것입니다. 여섯째, 당신의 건강 상태를 전부 드러내지 마십시오. 마지막 여섯 번째로 우리가 끝까지 지켜내야 할 사생활은 바로 나의 건강 상태와 병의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대화의 주제가 건강으로 흘러가곤 합니다. 어젯밤 잠이 오지 않아 뜬 눈으로 새운 이야기, 아침마다 뻐근한 허리와 무릎 통증, 병원에서 새로 처방받은 혈압약과 당뇨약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고 위로를 주는 것은 당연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중요한 위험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통을 겪지 않는 것이다. 여기서 고통은 단순히 몸의 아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불필요하게 고통을 반복하고 확대하는 습관까지도 포함됩니다. 내가 어디가 아프다, 어떤 약을 먹는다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순간 그것은 상대에게서 동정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동정은 존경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나의 아픔을 계속 말하는 것은 곧 나는 약하고 병든 사람이니 나를 동정해 달라는 무언의 광고와 같습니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지혜로운 어른이나 든든한 친구가 아니라 보살핌이 필요한 환자로 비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나를 걱정하며 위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대화가 반복되면 나를 만나는 시간이 즐거운 교류의 시간이 아니라 누군가의 아픔을 들어주어야 하는 감정 노동의 시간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사람들은 피곤함을 느끼고 점점 나를 피하게 됩니다. 그 결과 나는 더 깊은 외로움과 고립 속에 놓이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내 건강을 걱정해달라는 작은 말들이 오히려 인간관계의 건강을 망가뜨리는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내가 아픈 이야기를 반복한다는 것은 내 스스로도 그 고통을 몇 번이고 되새김질하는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아침 무릎이 아팠던 것을 열 번 이야기하면 나는 그 아픔을 열 번 다시 느끼게 됩니다. 더 나아가 내 고통은 상대방의 마음속에도 불필요하게 전염됩니다. 결국 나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물론 심각한 병에 걸렸을 때 가족에게 알리고 도움을 받는 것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상적인 통증이나 만성적인 불편을 사사건건 떠벌리는 것은 현명하지 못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건강 문제를 조용히 주체적으로 관리합니다. 아프면 묵묵히 병원에 가고 꾸준히 운동을 하며 생활 습관을 바로잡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앞에서는 여전히 밝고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려 애씁니다. 그것이 존중받는 노년의 품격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나의 건강을 걱정하며 묻는다면 어젯밤 허리가 아파서 혼났다라고 말하는 대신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드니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어디 있겠나? 그래도 이만하니 다행이지. 자네는 건강은 괜찮은가? 내 아픔에 대한 화제를 상대의 안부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대화는 무겁지 않고 오히려 따뜻해집니다. 나는 여전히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동시에 내 품격과 체면을 지킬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에게 주어진 삶의 의무는 고통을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최소화하고 품위 있게 살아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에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병약함을 세상에 광고하지 않습니다. 대신 병을 관리하는 실천적인 태도와 그것을 이겨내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이 곧 타인으로부터 존중을 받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건강 문제는 의료진과 상담하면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에게까지 떠벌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보여주어야 할 것은 병든 몸이 아니라 그것을 감당하며 살아내는 단단한 정신입니다. 나의 건강을 조용히 지키고 밝은 얼굴로 타인을 대하는 그 모습이야말로 노년의 진정한 지혜요, 존중받는 이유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나이 들수록 끝까지 감춰야 할 여섯 가지 사생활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나의 재산, 약점, 계획, 가족 문제, 타인에 대한 험담, 그리고 나의 건강까지. 이 모든 것의 뿌리에는 불필요한 관계로부터 나를 지키고 나의 존엄과 평온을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쇼펜하우어의 일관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의 지혜는 다소 차갑고 비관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인간 혐오가 아니라 인간의 본성을 너무나 깊이 이해했기에 가능한 가장 현실적인 자기보호의 기술입니다. 당신의 사생활을 지키는 것은 당신의 마지막 남은 존엄과 평온을 지키는 가장 위대한 투쟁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여정에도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조금씩 더 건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는 나를 만나는 시간. 은빛 여행이었습니다.